어, 두 가지 아니, 아닐까. 하나는 비호감으로 <laughs> 보는 거고 성형 많이 했네 이렇게 보는 것 같고, 가끔은 좋게 봐주시는 분도 가끔은 있거든요.
얼굴 보시면은 좀 다른 거 보시고 그런 느낌?
호감 비호감으로 말씀하신다면 어느 쪽이세요?
솔직하게요?
관심 어린 눈빛으로 쳐다봤던 이 남자. 과연 진짜 속마음은?
약간 비호감이에요.
아, 사람들 보는 눈은 다 비슷비슷하구나. 결국 지구인들의 시선을 피해 구석으로 몸을 피하는 화성인. 왜 지하철을 못 타는지 이해가 된다. 자, 그렇다면 다른 장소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? 화성인을 보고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관찰 카메라 스타트! 먼저 엘리베이터. 좁은 공간에서 화성인을 만난다면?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났다. 아직까지는 뭐 여유로운 표정. 그런데 아유, 우리 화성인 보고 많이 당황하셨어요? 잠시 후 다른 사람들 역시 비슷한 반응. 안 보는 척하면서 힐끔힐끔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화성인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데 내릴 때 고개까지 돌려가며 다시 한번 쳐다봐주는 센스. 아, 내가 다 민망하네. 자, 다음은 쇼핑 상황. 자연스럽게 화장품을 고르는 화성인. 그런데 이젠 아예 뭐 대놓고 웃기까지 한다. 자, 그런데 어어어 휴대전화는 왜? 헐리우드 파파라치 본능까지 발동시켜 몰래 사진까지 찍는 지구인들, 그러시면 안 돼요. 이거 뭐 구경났다 구경났어. 어딜 가도 피할 수 없는 눈총세례. 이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라니, 하우, 생각만 해도 지친다 지쳐. 자, 폭풍 같은 시간을 헤치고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난 화성인.
오면서 어땠어?
어?
오면서 뭐 없었어?
어. 맨날 들으니까 뭐 늘 같은 말이지.
뭐라, 뭐 하는데?
막 성괴라고 하고.
성괴. 성형괴 뭐
약간 인위적인. 그거 아시죠? 강남 여자.
사람 같지가 않고 인형 같다고, 바비 인형 같다고.
비호감 쪽.
그거를 계속 막 하루에도 몇 번씩 들으면은 짜증이 나지.
<laughs> 오래, 오래 살겠네.
어?
오래 살겠다고.
아, 욕을 많이 먹어서?
아유, 이걸 죽여 살려.
막 오빠가 내 여자친구 아니야. 그냥 봤어. 너도 욕할 거야?
아, 하겠지?
뭐라고?
또 X했다고. 또 X했다고. 또 X했다고.